이모 엄마 손.
자, 오늘 우리 뭐 만든다고 했죠?
짜잔.
빵?
빵?
응.
버터!
버터 만들 거예요. 버터 만드는데, 자, 생크림.
빵 버터!
덴마크 생크림 준비했어요.
여기요, 나 생크림 알레르기 있잖아요.
그리고, 그래서 만들기만 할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빈 통이 있으면, 이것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.
너 춤춰.
춤추는 거 아니고 그냥 흔들면 돼.
멈춰.
자, 얘를, 안, 그럼 좀 내려와 줄래, 얘들아?
아, 지우가 이렇게 막.
어? 얘를 통에다가
완전
완전 신기하지?
응. 완전 내가
이게 한 250ml 정도 돼야 되는데. 이게 얼마? 이게 지금, 아, 이게 250.
아까 얼굴 나오게 했잖아. 그래서 우당탕 엉망진창 될 수도 있겠는데?
손 좀 치워줘.
완전 신기하다.
한번 해봐.
여기까지가 250이다. 이게 500ml거든? 근데 250씩. 아니야. 그거 아니야.
그냥
자, 됐어. 그리고, 봐봐.
춤추면 되죠.
아니, 근데, 이렇게 하고서,
그럼 마음대로 이렇게 뛰어.
왜 안 다치는 거지?
춤 못 춰도 마음대로 해.
얘네들 이거 흔들다가 터질까 봐.
<laughs> 니네, 이거 뚜껑 안 열리게 진짜 조심해야 된다? 뭐, 약간 불안한데?
뚜껑을 잡고 돌리라고 하면 되잖아. 승혁아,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려.
아직 흔들지 마. 아직 타임이 아니야.
야, 야,
기다려줘. 아직 엄마가 하라고 할 때.
망칠 뻔했어.
자, 여기에 250ml씩 담았어요. 그럼 우리 한번 해볼게요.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, 너네가 얘네를 잡고 막 흔들면 돼. 자. 근데 그걸 막 이렇게 흔들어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. <laughs> 아니, 그거는 <laughs> 막 흔들어줘, 이렇게.
안녕하세요, 정승엽 친구 정서원이에요.
근데 물병을 많이 흔들어줘. 니네 몸보다. <laughs> 이렇게 얘를 흔들어, 승영아. 병, 물병.
잡으면 근데 딸!
서원이 아까 춤 안 춘다고 했는데 엄청 잘 추는데? <laughs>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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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카메라 밖으로 나갔어.
저기 가서. 저 블러드 가서.
바텐더 같은데. 근데 그거 하나 터질까봐. 뚜껑 꽉 눌러. 이렇게 해서 막 흔들어줘야 돼. 이렇게, 이렇게.
근데 너 안 찍고 있잖아.
엄마 찍고 있어. 좀 멀리 가서 흔들어봐.
아니, 상당히 많이 해야 할 것 같아.
해봐. 아니, 원래 한 1분 정도 흔들면 되는데.
그 왜 우유로 만드는 치즈 있지?
응.
뭐?
리코타 치즈 느낌처럼 그런.
엄마 이거 귀신이래.
뭐 한번 봐봐, 너 뒤에.
진짜? 승혁이네 아파트 귀신 사는다.
맛있는 냄새 난다.
아니야, 귀신 아니야.
근데 그 키토제닉에 치즈가 원래 괜찮거든? 근데 리코타 치즈는 안 좋다고 하더라.
귀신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어, 왜? 이것도 어차피 들어가는 게 우유하고 치즈밖에 없는데?
알겠어. 우리 몰카로 접을래? 몰카.
왜 그런지.
몰카? 몰카.
모르겠어. 무슨 깊이 있게 공부는 안 했는데.
몰카로 접을래? 몰카. 몰카가 뭐야?
<laughs>
몰카. 상대방한테 안 보게 해야 되는 거야. 아니, 안 다치게 하는 건데.
이것 봐. 훨씬 많이 됐어.
사양할게.
이제 막 떨어지는 것 같긴 하다. 아까 안 떨어지던데.
야, 우리
<laughs> 그러네, 참.
어. 봐봐, 둘 다 됐어?
한번 봐봐봐, 한번 봐봐. 얘는 좀 더 흔들어야 되나?
우와. 완전 분리된 것 같은데, 이 정도면?
얘는 완전 분리됐고, 얘는 분리된 건가?
여기다가, 어?
직사각형에서 접은 이게.
<gasps> 우와. 이렇게 되는구나.
난 아예 형태를 바꾸려고.
나도 아예 형태를 바꿨는데?
냄새. 우유네. <laughs> 그냥 우유 냄새다. 얘도.
내가 접어줄까?
직사각형으로 접는 거야.
내가 접어줄까?
아니?
내가 이번에 이겼는데 이번에도 이길 것 같은데 그것보다 더 잘 가가는 거다. 아, 그걸로는 못 이겨, 나.
자, 한번 보자.
그래, 접어줘.
보이나요?
안 보입니다.
다른 좀. 나 부서졌어. 아, 여기까지 잘라줘.
우와, 되게 신선해 보여.
요건 안 돼, 요건 안 돼. 요건 여기까지 자르면 안 돼, 나.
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.
난 영어야.
내가 아까 전에
이쪽으로 이렇게 찍어볼까? 조명 있는 대로 바꿔봐.
이렇게. 버터. 보입니까? 우와, 이거 한번 먹어봐야겠다. 맛있겠다. 냄새. 좋아. <laughs>
가고. 그거 뭐야?
버터야, 이게. 니네가 만든 거야.
여기 아니, 아이스크림 같아. 맞지?
어.
아이스크림 먹을까?
그래?
자, 보여?
엄마, 나 이거
잘 보여?
이거 완전 아이스크림이에요.
아, 조명이 살짝 아쉽다, 진짜.
그래?
들고 찍을까?
그러면, 진짜 아이스크림처럼 생겼다.
아이스크림에 빵 찍어 먹는 맛.
그치? 냄새도 맡아봐. 입 대지 말고. 냄새 어때?
나도 먹을래.
맛있겠다. 자, 서원이가 손님이니까 서원이부터 줄게.
아니, 나 먼저.
아, 그거는 아니지.
내가 손님이야.
뭐.
아, 뜨거. 아.
승혁이는 알러지 있어서 안 먹는 게 좋은데.
아니, 초코 맛이네.
아,
먹어봐.
아, 뜨거워!
뜨거워? 식혀서 살살 먹어. 나도 먹어보자.
음, 빵 괜찮은데?
나와.
음,
맛있다. 아, 맛있다.
음.
응? 막 다 흘리고 난리 났어. 물 줘?
제가 처음에 집에서 버터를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걸 알았을 때는 에이, 무슨 버터를 집에서 만들어 먹어. 그냥 사 먹으면 되지. 귀찮게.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하게 된 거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놀러 가지도 못하고 좀 힘든 시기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아이랑 어떻게 하면 시간을 즐겁게 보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래, 이거 한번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막상 이렇게 만들어 봤더니 너무 <laughs> 맛있는 거예요. 그냥 시중에서 파는 그런 버터랑 맛이 좀 다르고요. 예전에 제가 파리바게땡 그 빵집에서 연유 크림이 발라진 빵을 자주 먹었었거든요. 근데 그런 맛도 좀 나는 것 같고, 일단 먹어보면 와, 신선하다 이런 느낌이 딱 들어요. 너무 괜찮아요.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
초코 맛이 아니라 팥 맛일 줄 알았어.
맛있다.
응, 팥맛.
더 먹어봐야지.
나도 버터 좀 줘. 버터 진짜 맛있다.
우리
맛있어.
맛있어요.
나 한 개 더 줘.
버터가 이렇게 녹고 있어요. 뜨거운 거에 대면. 불에만 녹는 줄 알았는데.
끝. 아.